일 번 타자 포수 권혁, 이 번 중견수 김세훈, 삼 번 타자 투수 권민재, 사 번 일루수 송우석, 오 번 좌익수 안예찬, 육 번 유격수 곽동진, 칠 번 우익수 정상훈, 팔 번 타자 이루수 김민준, 구 번 타자 삼루수 고진 선수가 나섭니다. 권씨 형제가 예, 배터리를 이루고 있네요.
네.
권민재 투수가 선발 투수입니다. 일 번 타자 중견수 이승준, 이 번 포수 김도현, 삼 번 삼루수 임장원, 사 번 타자 우익수 성석진, 오 번 일루수 서, 서승현, 육 번 타자 유격수 장현민, 칠 번 타자 투수 임도현, 팔 번 이루수 박세현, 구 번 타자 좌익수 김동인 선수가 나섭니다. 완산구 유소년 야구단의 이제 임도현 선수가 선발 투수고요. 일 회 말이 시작됐습니다. 일 번 타자 중견수로 나서는 이승준 선수입니다.
심상치 않대요.
<laughs> 세 번째 공 투투에서 쳐다봅니다. 루킹 삼진.
그리고 프레이밍이 상당히 좋아요.
와, 연맹 대표에서 뭐 또 소개를 했네요. 높은 공.
<laughs> 경기 못 풀어요.
네. 아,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 스윙 삼진입니다. 투아웃입니다. 팀들이 뭐 삼 점 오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 쳐야 많이 치는 건데 백 번에 네 번 나오는 거 정말 중요해 보여요.
네. 그렇죠.
예.
그렇죠.
그리고 배트 끝에 걸렸습니다. 유격수 곽동진 잡았습니다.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곽동진 여유있게 잘 처리했습니다. 로도 어려움이 있었고, 예.
거기에 또 그 선택하는 과정에서의 또 어려움도 있죠.
센터 뒤로 뒤로 뒤로
어이구.
이 타구 잡아냈습니다. 괜찮은가요? 아, 웃고 있습니다. 잘 잡았습니다.
예. 웃는,
이승준의 나이스 캐치입니다.
웃는 모습 보니까 참 마음이 놓이는데, 예.
에, 괜찮네요.
패스 잘 걸렸기 때문에 참 멀리 갔고요. 그리고 끝까지 지금 타구를 참 잘 쫓아갔어요.
왼손으로 던지는 거랑, 아, 지금은 빠졌네요.
네.
자, 볼넷 출루합니다. 곽동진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. 또 하나의 꿈은 저렇게 옆구리로 던져보는 거.
아, 예. 체구가 또 작은 선수들은 굉장히 또 야무지게 야구를 하고요, 다들.
자, 일루 주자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곽동진이 볼넷 이어 도루까지. 원아웃 주자 이 루 스윙 삼진. 투아웃입니다.
공이 저 변화구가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참, 네.
정말 이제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, 김현우 투수. 예.
<laughs>
제가 이제 아, 주자 이 루 주자 움직임 가져갑니다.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아, 제가 볼 때 도로 스타트는 아닌데요.
맞아요. 예.
바깥쪽으로 빠지는 걸 보고 이 루에서 삼 루로.
투아웃 주자 삼 루입니다. 바깥쪽 스윙 삼진. 주자는 삼 루까지 갔지만 득점하지는 못합니다.
권민재입니다. 풀카운트야. 땅볼 타고 유격수 잘 쫓아갔습니다. 빙글 돌아 일 루. 제대로 송구한 이 루 가려는 모션 이후에 일 루로 돌아옵니다. 서승현 선수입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. 무사주자는 일 루와 이 루입니다.
지금 볼넷까지 허용을 했어요.
타석에는 장현민 선수입니다. 피큐 만렙 결국 왼쪽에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일 회 또 주자는 삼 루까지. 이제 주자는 풀베이스 주자 만루입니다. 케이와이비에프 공식방 아, 읽어드리고 있으니까. 아, 지금은 임도현 선수가 선체로 삼진을 당했습니다.
네.
주자 없는 게 더 이득일 수 있음. 그래서 야구가 어렵다라고 했는데, 자, 빗 맞았습니다. 이공 홈에 던져서 포스아웃 일 루 일 루 일 루의 선세이브입니다. 일, 이, 삼 더블 플레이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남양주 야놀이 실점하지 않고 버텨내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한번 봐야 되겠네요.
<laughs> 어, 뭐 비디오 판독 시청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저희가 아, 다시 볼 수는 있습니다.
네, 그래도 억울함 풀, 억울함 풀어줘야죠.
아, 그렇죠. 아, 일 루에 조금 더 이제 더 느리게 한번 볼 수 있는지 <laughs> 모르겠네요. 예. <laughs> 약간 빗맞은 타구 일 루수 일 루수 그대로 잡아내면서 베이스 터치 무사 만루의 위기를 맞아, 막아내는 남양주 야놀. 타자들은 잘 치는 타자들인데 바깥쪽 볼넷입니다.
네.
바깥쪽 볼넷. 굉장히 빨라 보여요. 고우진 선수. 일루 주자. 예, 스타트 가져갑니다.
네.
포수가 공을 제대로 잡지 못하는 사이 이 루까지 안착합니다. 고우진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바깥쪽 잘 지켜봤습니다. 점점 익숙해지고 있는 남양주 야놀 타자들. 무사 일, 이 루 번트 모션. 번트를 오른쪽에 잘 댔습니다. 일 루 일 루에서 처리를 했습니다. 희생번트 성공시키면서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삼 루입니다. 우선 착실하게 득점해보겠다는 남양주 야놀의 작전이군요.
감사합니다. 저 정도 자세면은 기스펀트.
거의 타고 리플레이 나오는 사이에 내야를 통과했습니다.
예.
왼쪽에 안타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불러들입니다. 권민재 적시타가 나옵니다. 점수는 이 대 영. 하는 소리 쳐다보니까 예, 적시타를 기록했습니다.
아, 바깥쪽인데요.
이쁘게 밀었네요.
그렇죠.
주자 리드도 아주 좋았군요.
<laughs> 표현이 참 좋으시네요. 이쁘게 밀었어요.
<laughs>
<laughs>
자, 일 루 주자 이 사이에 또 도루를 합니다. 리플레이 나오는 과정에서 도루 성공합니다.
좋았던 자세에서 선구안이 좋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자세 때문에 공이 제대로 보이고 안 보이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눈에 대한 부분보다는 전체적인 그 메카, 메커니즘이나 밸런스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
어, 자세. 어, 이 얘기는 조금 더 설명을 들어봐야겠습니다. 아, 우익수 플라이로 송우석 선수는 물러났고요. 이 사이 이 루 주자였던 권민재 선수는 태그업 플레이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네, 오케이와 함께 이 타구 센터 앞에 떨어집니다.
<laughs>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안예찬, 점수는 삼 대 영이 됐습니다. 겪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일 루 도루, 도루까지 성공시킵니다. 안예찬. 투아웃 주자 일 루. 아, 그렇겠네요. 뭐 숙인 다음에 견제를 할 수는 없으니까.
네.
센터 쪽 잘 받아쳤습니다. 중견수 오버합니다. 중견수 오버 곽동진. 일 루 주자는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
아, 삼 루까지 가네요.
타자주자, 타자주자 삼 루, 삼 루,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맹폭을 이용하고 있는 남양주 야놀 유소년 야구단입니다. 점수 사 대 영. 두 번째 투수 이승준 선수가 준비 중이군요. 높게 떴어요. 굉장히 높게 떴습니다. 이루수 박세웅 준비. 옆으로 잘 잡았습니다. 많은 숫자면은 또 회식도 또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이구! 오, 괜찮나요? 예. 예. 오, 괜찮나요? 너무 걱정되는 예, 장면이 나왔어요. 예. 우리 또, 어, 이번 대회에 또 준결승 경기 함께하고 있는데 의료진이 이렇게 함께 어, 하고 있었고요.
아, 괜찮아 보여서 다행이네요.
우선은 예, 경기에 우선은 뜁니다. 어.
두 번 맞은 것 같아요.
아우, 도루까지 하는데요. 예. 권혁 선수입니다. 아, 몸쪽 들어갔다는 판정입니다. 투아웃.
본인이 어떤 포지션이 가장 적합한지 잘 파악이 안 되는 시점이잖아요.
어.
지금 일루수가 가야죠.
자, 공 뒤로 빠졌습니다. 그리고 홈까지 홈까지 파고드는 고진입니다. 씩씩합니다, 고진.
네.
풀카운트. 타석에는 김세훈. 아, 잘 쳤습니다. 이루수 잡을 수 없었습니다. 우중간 코스 깊숙하게 날아갑니다. 김세훈 이 루 돌아서 내친 김에 삼 루, 삼 루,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김세훈의 삼 루타.
볼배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왼손 타자들에게 조금 맞는 편이죠.
아. 자, 가운데 몰린 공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도 권민재가 장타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 루 돌아서 여유 있습니다. 빠릅니다. 권민재 삼 루까지 연속 삼 루타. 남양주 야놀 한 점 또 추가합니다. 점수 육 대 영입니다.
타구 스피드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내야포를 지나간데도 펜스까지 굴러갔어요.
그러게요. 자, 이러면서 또 한 점을 추가합니다. 투아웃 주자 삼 루고요. 이 타구도 내야를 벗어났습니다. 송우석의 적시타. 삼 루 주자 권민재를 홈으로 불러드립니다. 석점 추가하는 사 회 초 남양주 야놀 점수 칠 대 영입니다.
투수의 그 조합이 상당히 중요해요.
이 루 도루 시도. 아, 이번에 송구가 참 예뻤는데요.
네.
김도현 포수.
높은 공을 타격합니다. 높게 떴고 이 타구를 중견수 잡을 수 없습니다. 이 루 했던 송구석 마저 홈으로 불러드립니다. 점수는 이제 팔 대 영 안예찬의 적시타가 이어집니다. 지금 연속 사 안타가 나옵니다.
네.
곽동진 선수입니다. 아, 이 타구도 왼쪽에 안타입니다. 이 사 일 이루 사 회 팔 점이 콜드 어, 규정이라고 합니다. 이번 대회.
네.
감사합니다. 우리 제작진께서 예, 정보를 전달해 주셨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따라가기 어렵습니다. 센터오버! 센터오버! 안예찬은 삼 루 돌아서 홈으로, 그리고 일 루 주자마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점수는 이제 십 대 영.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알루미늄 배트여서 진짜 멀리 간다 뭐 이런 얘기들 또 많이 해주시는데 뭐 그런 것도 좀 도움이 있겠죠?
그러니까 이제 유소년 쪽에서는 알루미늄 배트가 좀 멀리 가죠. 근데 프로에서는 나무가 더 멀리 가요.
음. 아, 또 그래요?
예.
두 번째 투수였던 이승준 선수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투수가 예. 자, 제오 회 스톰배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 준결승 제이 경기 함께하고 있고요. 공이 좀 뒤로 빠진 사이 이 루 주자 전주 완산구 유소년 야구팀의 이제 김도현 포수도 참 고생이 많고요. 일 루수 보던 서승현 선수가 이제 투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김도현 선수가 마운드로 올라갔습니다.
저기 이제 그 프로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이 나눠져 있으니까요.
예. 어, 사 회 팔 점 이상 차이가 나면은 예, 콜드 게임이 그대로 선언이 됩니다. 초구 잡아당기면서 오, 이 타구 제대로 잡지 못했습니다.
네.
경기가 어떻게 될지 선두 타자가 아, 이루수 실책으로 출루합니다. 높게 떴습니다. 네, 갇힌 타구 이루수 잘 처리했습니다. <laughs> 안경현 위원님 팬이시라고. 바깥쪽 스윙 삼진. 장현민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일 경기 했던 도봉구 팀과 붙으면 자, 오른쪽에 높게 떴습니다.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처리를 합니다. 이렇게 돼서 준결승 두 번째 경기 남양주 야놀이 전주 완산구 유소년 야구단을 물리치고 결승에 오릅니다.